에어컨 하루 종일 틀었는데 전기세 삼만 원 나왔습니다. 말이 되냐고요? 대부분이 여섯 가지를 몰라서 돈 버리고 있습니다. 일. 설정 온도 이십육 도 고정. 이십사 도? 일 도 낮출수록 전기요금 칠 퍼센트. 이십육 도로 유지해도 충분히 시원합니다. 이. 인버터 에어컨은 켜두는 게 더 이득. 껐다 켰다 하면 오히려 전력 소모 커집니다. 이십사 시간 약하게 켜두세요. 삼. 에어컨 위 먼지 청소하기. 필터 말고 에어컨 위쪽 먼지까지 닦으세요. 막히면 냉방 효율 뚝. 사. 커튼 암막 꼭 닫기. 햇빛 들어오면 실내 온도 상승. 냉방 부담 전기세 폭탄. 오. 선풍기 같이 쓰기. 바람 순환으로 체감 온도. 냉방 약하게 설정해도 더 시원하게 느껴짐. 육. 에너지 사용량 모드 활용하기. 요즘 에어컨에 있는 절전 모드 진짜 도움됩니다. 스마트폰 앱 연동도 확인해보세요. 이 꿀팁들 진짜 실천하면 전기요금 절반 줄고 여름이 두렵지 않아요. 몰라서 손해보는 분들에게 공유해주세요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
가족 일정 챙기기 어렵죠?